안녕하세요. 캐파 유튜버 삼남매 아빠 잼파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도 캐파에 다녀왔고요. 오늘도 캐파에 다녀왔습니다. 네, 어제는 저기 캐파 근처에 대보천에 꼬꼬 통닭이라고 있는데 거기 치킨을 와이프가 먹어보더니 맛있다고 그 사-, 치킨 사러 가자고 해가지고 네, 한번 갔다 왔고요. 또 어제는 이제 또 김포 쪽에 어, 신도시 쪽이랑 이런 쪽도 확인을 해보고 싶다고 뭐 지역이 좀 궁금하다고 하더라고요. 운양동이 어딘지 뭐, 어, 장기동이 어딘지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어제 김포, 어, 사십팔 번 국도 타고 갔다가 한강로 타고 이렇게 또 와이프한테 일일이 김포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면서 네, 드라이브 좀 다녀왔고요. 오는 길에 캐파 들려서 캐파 영상 촬영하고 그 다음에 꼬꼬통닭 사가지고 서울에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어, 그 김포 풍무동 쪽에, 어, 그 클라임 애들 그 놀이방 거기 가고 싶, 가고 싶다고 해서 거기 갔다가 또, 어, 저기 어디야, 한강 메트로자이, 네, 이 단지 입주 시작됐죠. 그래서 한강 메트로자이 이 단지 놀이터에서 우리 아이들을 신나게 놀고 왔고요. 그 영상을 또 잠시 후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트럴 상가의 누나 홀딱, 지난번에 제가 이거를, 음, 누구나 홀딱 반환한 낙이 아니라 그 제가 <laughs> 뭐라고 했죠? 아무튼, 어, 상호를 다르게 해가지고, 어, 어떤 분이 지적을 해주셨었죠. 지적해 주신 분 감사합니다. 뭐라도, 어, 보내드리고 싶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커피 쿠폰, 커피 하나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투썸 플레이스 제가 처음 가서 술을, 아니, 그 술이라네. <laughs> 커피를 사서 먹어봤고요. 그동안 받은 쿠폰들이 있어서 우산도 두 개 사와봤습니다. 네, 북문 문주 이 번 게이트죠. 이쪽에 지금 뼈대가 골조가 들어섰고요. 네, 그 제가 조금 이따가 영상 다시 북문주 쪽은 보여드리기로 하고, 이 십칠 번 버스는 제가 이 캐파 쪽으로 엄청 많이 다녔는데 십칠 번 버스가 이쪽 사거리로 오는 건 처음 봤거든요. 저 버스가 원래 이쪽을 기로, 이쪽, 이쪽 길을 이렇게 다니나요? 음, 저는 처음 봤는데 혹시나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근데 전혀 멈추지도 않고 쭉 가다가 그냥 좌회전 하더라고요. 괜히 원래 제가 이 길로 안 가는데, 어, 버스, 십칠 번 버스 따라서, <laughs> 마을 버스 따라서 좌회전을 해버렸네요. 직진을 했어야 되는데. 네, 온 김에 보니까 저쪽에, 어, 보도를 또 까서 뭐 공사를 하고 있죠.
카페에 그 이 단지 쪽에 뭐, 어, 잡초가 너무 많다고, 어, 관리 안 하는 것 같다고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아마 이 부분을 보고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린이공원 부지고요. 그 이 부분은 조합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어린이공원이 그 인양공원이랑 같이 공사가 시작이 되게 되면 아마 올 시월, 십일월 정도 되겠죠. 그때 이제 잡초 다 제거하고 또 놀이기구 들어갈 거, 놀이시설 들어갈 거고 그렇게 됩니다. 네, 예, 원래 제가 이렇게 안 돌고 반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데, 예, 그냥 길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선택 없이 좌회전해서 예, 다리를 건너 가봅니다. 네, 이 대보천 건너편 쪽은, 어, 어차피 뭐 개발이 안 될 것 같고 일단 이거는 이쪽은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가니까 촬영이 좀 불편하더라고요. 네, 어찌됐든 촬영 조금 영상이 매끄럽지 못하더라도 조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이 방향으로 안 돌고 반대 방향으로 돌아야 될 것 같고요. 네, 백삼십, 저기 삼 동과 백삼십 동 사이에 대보천 방향의 쪽문은 안 생길 거고요. 그 옆쪽으로, 음, 따로, 따로 이렇게 카페 공지 드렸고, 네, 대보천 옆에 저쪽, 음, 백삼십 동, 백이십사 동 이쪽 옆에, 음, 도로가 한참 남았죠. 저기도 한 시월 돼야 된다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쪽 길로 이렇게 오면서 촬영을 하니까 상당히 어색하네요. 이게 지금 대보천인데 물이 어제는 이렇게 많았어요. 근데 오늘 제가 대보천을 갔더니 네, 깜짝 놀랐습니다. 물이 없어요. 물을 다 빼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카페에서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일기예보에 비예보가 있으면 대보천 물을 뺀다고 알려주신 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도색이 이제 다 돼서 뭐 크게 캐파 일 단지 <laughs> 변화된 게 별로 없어서 제가 드론 촬영을 해보려고도 했었고, 근데 이번에 제가 드론을 또 안 가져갔기 때문에 네, 그냥, 음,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새롭게 반대편으로 이렇게 가면서 하는 것도 또 새로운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은 가서 뭐 그냥 어제나 오늘이나 크게 또 달라진 게 없기 때문에 네, 오늘은 또 반, 원래 방향으로 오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았지만 영상은 촬영하지 않았고요. 그냥 사진 몇 컷만 찍어서 네, 카페에 공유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캐파 영상보다 어, 센자, 아니, 메트로자, 매자 거기 갔다 온 영상이 이, 이 영상 다음으로 올려드릴 거고요. 네, 다음 주부터는 제가 또 휴가라 네, 월화수에 양양의 솔비치에 놀러 갑니다. 네, 다녀와서 또, 어, 아이들 광양까지 처가에까지 또 데려다 놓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일주일은 좀 바쁘게 보낼 것 같고 등업이라든가 캐파 관련된 영상은 일주일간 또 없겠죠. 대신 또 주말에 네, 제가 또 캐파 또 갈 거니까 일주일만 또 참아주시면 이번 영상 다음으로 일주일 뒤에는 또 캐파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뒤에는 드론 도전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 도로 잠깐 내렸습니다. 네, 도로가 지금 뭐 거의 구월 말 시월에 돼야지 완공이 될 것 같고요. 네, 참 어제, 음, 그 예전에 같이 활동했던, 네, 어, 분이 지금은 이제 이배업에서 나갔지만, 네, 그분 또 지인이, 친구분이, 어, 제, 어, 유튜브 구독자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또 제 영상을 보여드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제 밤에 열한 시 다 돼가지고, 어, 구독자님과 얼굴은 알 수 없는, 네, 그냥 구독자님과 목소리만 듣고 통화를 했습니다. 네, 이 영상 보고 계시다면, 네, 구독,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입주하게 되면 꼭 한번 같이 술 한잔 하시면서, 음, 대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 부분에 논, 논이 진짜 계속, 예, 있는데, 어떻게 보면 푸르르고 논이 좋지만 또 어떻게 보면 없어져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이 창고 옆에는 뭔가 다져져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주말이라 그런지 평일에 왔을 때도 이 창고는 사람이 안 보였었는데, 아무튼 저는 한 번도 이 창고에 있어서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논에 농사 지으시는 분들은 본 적이 있고요. 네, 여기 자연석 지난주보다는 조금 더 뭐 공사가 좀 이루어지는 것 같죠. 네, 이곳은 계속 일주일마다 뭐 변화가 있는 것 같고요. 네, 이쪽에 지금 백십칠 동이랑 육 동 뭐 해가지고 입구 있잖아요. 이 캐파 입구를 보다가 제가 오늘, 어, 매자 입구를 봤는데, 와, 자이는 자이더라고요. 확실히 입구, 어, 다르더라고요. 네, 캐파는 리조트 느낌이라면 그 작고 아담하면 매자는 좀 웅장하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저 나무들은 뭘까요? 그냥 이렇게 일단 임시적으로 한번 몰아서 심어 놓은 것 같죠. 나중에 다 이식, 이식을 할 것 같죠. 설마 저대로 놔두지는 않을 것 같아요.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매장에 그 조경이 잘 돼 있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뭐 조경, 나무 이런 거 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어, 나무 많으면 벌, 날파리들 많고 뭐 그래서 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단독주택도 별로 안 좋아하고요. 네, 그냥 아이들 놀기 좋은 놀이터 무조건 있어야 되고, 아파트 뭐 상향 시공돼야 되고, 어, 좋아야죠. 그렇지만 조경은 뭐 그냥 <laughs> 저는 별로, 조경은 저희, 어, 팀장님들이 다 알아서, 어, 더 협의하시고 그렇게 할 거니까. 저기 보시면 뭐 연기 같은 거 나죠?
네, 제가 이게 소리는 지금 다 죽였기 때문에, 음소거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안 나지만, 지금 내부 열심히 청소하고 진공청소기 막 돌리고 있고 먼지 밖으로 빼고 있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청소하시는 분들이 지금 세대 내에 막 청소하는 것 때문에 먼지가 계속 밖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한번 살짝 보여드렸습니다. 이 진짜 이천이백오십오 세대를 다 내부 청소를 저렇게 하려면 진짜 어마어마한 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내부에 제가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내부도 저희가 사월, 아니, 시월 중순에 사전점검이 있으니까 뭐 그 전까지 구월 말 정도 되면 아마 어느 정도 내부도 다 끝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네. 이 도로도 조금 높이가 있죠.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보면 야구장하고 이쪽 서, 서쪽 문주 쪽하고 조금 그렇다고 하지만, 네, 비행기 소리도, 네, 어, 풍무동은 비행기 소리 어차피 거의 비슷한데 훨씬 더 낮게 날더라고요. 낮게 난다는 의미가 아파트가 풍무 푸르지오가 삼십몇 층 되더라고요. 근데 거의, 어, 꼭대기하고 부딪힐 정도로 가까이 이렇게 낮게 난다는 의미였습니다. 물론 네, 고촌 캐파보다는 더 높게 날겠죠, 풍무 쪽은. 네. 아무튼 도로도 서쪽 문주 쪽하고 야구장 쪽하고 레벨 차가 있게 좀 높게 도로가 세워진다는 거. 네. 이쪽에 보시면 지금 여기 다 보이시죠? 네. 어, 외곽, 외곽 펜스가 지금 막 설치가 되고 있어요. 이쪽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서 북초, 북쪽이 지금, 음, 뭐야, 음? 외곽 펜스가 설치되고 있기 때문에 남쪽도 위치를 저희가 빨리 정해줘야 되는 게 있어서 좀 서둘렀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문주가 조금 사이즈가 작은 감이 있죠. 메인 문주 일 번 게이트보다는 많이 작고 이 단지 쪽에 북쪽 게이트보다도 많이 좀 조금 더 작아요. 그렇지만 조금 더 디자인이나 뭐 이런 거에서 있어서 좀 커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고려를 했고요. 여러 가지 조금, 어, 고려를 많이 했습니다. 이게, 어, 세대 쪽에 피해가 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름 고려를 많이 했고, 이쪽에 보시면 펜스 이렇게 설치가 됐죠. 저기도 조금 그 단지 내하고 외부하고 단차가 심하죠. 네, 이쪽 라인 내에 계시는 분들이 조금 그렇겠지만, 음, 문주 쪽에서 바라보는 주택단지 쪽, 이쪽은 또 레벨이 더 심해요. 네, 이게 신곡육지구 지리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근데 뭐 여기뿐만 아니라 제가 운양동이나 뭐 매자나 뭐 센자나 뭐 이쪽 뭐 풍푸나 뭐 다 가봐도 거의 다 아파트들이 다 비슷하더라고요. 평평한 단지에 이렇게 아파트가 있는 곳이 거의 없어서. 네.
음. 상가도 지금 이 단지 상가도 거의 다 많이 들어왔고, 어, 센트럴 상가도 많이 입점을 한 상태고, 이제 우리 캐파 일 단지 상가 쪽에 어떤 업종들 뭐가 들어올지 이것들이 조금 궁금한 상태죠. 이제 입주와 더불어서 뭔가 많이 생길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저희 일 단지의 메인 문주죠. 원래 처음에는 이 메인 문주를 서쪽으로 이렇게 옮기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진행을 했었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네. 여러 가지 좀 사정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다 드리기는 어렵지만, 네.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설명 자세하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면 뭐 이배업 정기회의 매달 하는 거니까 그때 한 번씩 나오셔도 되시고요. 네. 이, 음, 지금 임시 펜스가 설-, 철거가 된다면 내부에 들어가서 확인이 더 쉬울 것 같고요. 저도 백삼십사 동에 매번 들어가고 싶지만 들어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백삼십삼 동에 이쪽이 지금 필로티 층이죠. 일 층. 이, 이쪽에 아마, 음, 오른쪽 부분에 지금 화면 조금 들어가면, 네, 이 흙더미 있는 이쪽, 이쪽 펜스 있는 쪽 부분에 아마도, 네, 문주가, 아니, 그 쪽문이 설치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내부에 들어갈 수는 없지만, 네, 여기는 펜스가 조금, 음, 뚫려서 작업하시는 분들 왔다 갔다 한 공간이기 때문에 살짝 한번, 네, 촬영해 봤습니다. 네, 백삼십사 동처럼 이렇게 투명하게 다 보이게 뭐 안전제일 저거 문구 없는 투명한 걸로 해놨으면 참 보기 좋았을 것 같은데, 네, 오늘은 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천이 막 바람에 날려 가지고 안이 다 보이더라고요. 네. 항상 캐파에 올 때마다 내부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에 유혹을, 유혹이 있지만 유혹을 떨쳐내면서 그냥 외부 촬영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항상 내부에 들어가시는 분이 가끔 있으신 것 같은데, 네, 그분들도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네, 가급적이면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월 말 시월, 네, 곧 금방 옵니다. 이, 삼 개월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칠, 팔, 구, 십, 네, 삼 개월. 그러면, 네, 육 개월 남았다고 했을 때가 엊그제 같고 이 년 남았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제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네. 네, 금방 사전점검 기간 다가올 거고요. 저도 이제 구독자가 지금 뭐 팔백 명을 바라보고 있는데 천 명 넘으면 정기총회 실시간으로 꼭 진행해서, 어, 정기총회 못 오시는 분들한테 실시간 영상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네, 입주박람회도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천 명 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께 홍보해 주시고, 네, 입주 안 하신 분들, 입주 뭐 카페에 없는, 없으신 분들한테도 예, 지인분들 많이 소개해서 구독할 수 있도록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여기가 이제 달빛 유치원이 들어설 곳이죠. 네, 이제 그냥 가려고 하다가 달빛 유치원 쪽 한 바퀴, 주택부지 쪽은 아마 우리 일 단지가 입주하고 나서 공사가 시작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오래 걸릴 것 같고, 이게 뭐 지하를 파지 않으면 공사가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금방 끝날 겁니다. 여기도 뭐 팔, 구 개월이면 공사 끝날 거고 삼월에 개원이니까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 암반이 엄청 많아요. 아, 저는 캐파 이 단지, 일 단지 팔 때 암반이 많아서 지하 이 층 주차장도 다 뚫지를 못하고 일부만 뚫었고 지하 삼 층은 뚫을 엄두를 못 냈다고 하는 게 저는 믿어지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도 보면 와, 진짜 다 돌이에요, 돌. 봐보세요. 어, 진짜 여기 왜 이게 김포 이게 논이 많은, 논이 많은 곳인데 왜 이렇게 돌이 많을까? 이게 다 산 쪽이어서 그러나? 아무튼 제가 처음에 이 신곡육지구를 이 년 전에 네, 분양 당첨되고 처음 왔을 때하고는 진짜 많이 달라진 모습 네, 보입니다. 저기가 보름산 미술관 쪽인데 저기 저 굴다리 토끼굴은 뭘까요? 이 보름산 미술관 밑으로 해서 저 길이, 길을 뚫어 가지고 어디로 가는 길이 있을까요? 저 이거, 이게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매주 갈 때마다. 네. 아시는 분 있으시면 좀 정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캐파 일 단지 영상은 네, 이걸로 마무리하고 조금 있다가 또 영상 편집을 하나 해서 네, 매자, 어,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노는 모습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자 놀이터 진짜 좋습니다. 네, 캐파 놀이터도 좋죠. 네, 캐파 이 단지 놀이터도 네 군데라 너무 좋고 매자 놀이터는 세 군데였고요. 그다음에 일 단지도 아마 캐파 일 단지도 세 군데지만 네, 어디가 좋을지는 뭐 아이들이 판단할 문제고 제가 봤을 때는 다 좋습니다. 네. 어찌됐든 캐파든 매자든 센자든 뭐 어디, 어, 향일이든 다 어느 아파트든 다 최고일 수는 없습니다. 자기가 네, 만족하면 되는 거고요. 자기가 사는 곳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항상 잼파더 영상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